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아자미, 사십 대 주부다. 지금 난 남편, 중학생인 아들이랑 같이 셋이서 살고 있다. 보자, 오늘 저녁 메뉴는 뭘로 하지? 오호호, 시금치가 싼데? 나물로 무쳐서 먹으면 되겠다. 아, 그라탕에 넣어도 맛있겠네. <laughs>
엄마, 저 사람 봐봐. 귀신 같아. 쉿, 그런 말 하면 못 써.
응? 귀신? 애한테 귀신 소리를 듣다니 가여라.
귀신입니다.
대체 어떤 사람이... 저, 저 사람은... 아카네잖아. 아이가 말한 귀신은 아카네를 말하는 것 같았다. 아, 또 저렇게 노출 심한 옷을. 애 눈엔 속옷까지 다 보이겠네. 와인, 와인. 이 사람 아카네는 내 시누이로 우리 집 근처에 살고 있다. 보시다시피 꾸미는 걸 좋아해서 처음 만났을 때부터 나랑은 좀 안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 사람이었다. 못 본 척하자. 하지만 내가 그렇게 생각했던 건 취향이 달라서만이 아니다. 어머, 새언니! <laughs> 아, 아카네, 안녕. 이런, 들켰다. 언니도 장 보러 왔어? 웬일이야? 그나저나 언닌 여전히 아줌마처럼 하고 다니네. 아, 맞다. 만말이지 참. 언니는 아줌마니까. <laughs> 이 인간이 나랑 안 맞을 것 같다고 느낀 이유. 그건 바로 얘가 날 만날 때마다 이런 식으로 놀려대기 때문이다.
촌스러워.
이건 최근에 시작된 게 아니다. 결혼 전에 인사를 하러 갔을 때부터 그랬다. 아잠이라고 합니다. 부족한 점은 많지만 잘 부탁드려요. <laughs>
어? 뭐야? 뭐야? 언니 너무 굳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진짜 이십 대 맞아요? 완전 사십 대 아줌마 같은데. <laughs>
어, 뭐?
아, 오빠도 참 이렇게 촌스러운 사람이랑 결혼하겠다니 취향 너무 이상한 거 아니야? 오빠 진짜 인기 없나 보다.
아카네, 그만해라. 당장 사과드려. 그래, 어떻게 그렇게 실례되는 소리를 하니?
그 후에도 날 볼 때마다 아줌마라며 놀려댔다.
어머, 어디서 아줌마 냄새가 나네.
하지만 지금은 둘 다 사십 대고 얘랑 난 세 살 차이밖에 안 나니까 처지는 크게 다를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날 좀 보고 배우라고. 난 딱 봐도 이십 대 같잖아? 그건 절대 아니야. 그럼 난 급한 일이 있어서.
그래, 다음에 봐.
그의 취향이나 가치관을 부정할 생각은 없지만 이런 식으로 자기랑 날 비교하면서 내려다보는 건 역시 좀 그렇다. 아, 정말. 어머님 아버님은 너무 좋은 분들인데 어떻게 아카네만 그렇지? 미안해, 여보. 우리 가족이 다 걔를 너무 오냐오냐 키워서 그래. 그리고 어릴 땐 제법 예쁜 편이어서 주변에 남자들도 넘쳐났었거든. 근데 그대로 나이를 먹는 바람에 그 성격이 안 고쳐진 게 아닐까 하고 있어. 그렇구나. 그럼 노출이 늘어난 건 이혼하고 나서부터인가? 맞아. 사실 아카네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유부녀였다. 당시엔 남편이랑 꽁냥거리느라 나한테 시비를 걸 정신이 없을 정도로 행복해 보였지만 너무 행복해서 그랬는지 아니면 삼십 대가 돼서 기초대사량이 줄어들어서 그랬는지 눈 깜짝할 사이에 살이 올랐다. 자긴 살쪄도 귀엽다며 다이어트도 하지 않았다. 그 결과
뭐 어때서 그래?
이제 못 참아! 우리 헤어져!
뭐라고?
정이 떨어진 남편한테 이혼을 당하고 말았다. 아카네는 살면서 처음으로 남자한테 차였다는 사실에 충격받아 그때서야 다이어트를 시작했다. 다시 남자들한테 인기 많아지고 싶다는 이유 하나로 오십 킬로그램나 빼는데 성공했다. 어떻게 그렇게 뺐지? 그때만큼은 진짜 존경스러웠어. 근데 그 대신 너무 극단적으로 살을 빼서 살이 처져버렸지만. <laughs> 그렇다. 그 다이어트 때문에 아카네는 단번에 늙어버린 것이다.
뭐야? 왜 이래?
심지어 젊을 때 했던 태닝 때문에 기미도 많이 생겨 보통 사람보다 더 두껍게 화장을 하고 다녀야 하는 신세가 되었다.
난 축복받은 유전자라 화장 안 지워도 괜찮아.
예전엔 그랬었는데 그것도 노화의 원인이 된 거겠지. 그래도 다이어트에 성공했으니까 자신감 가질만 해. 문제는 그게 너무 과하고 남을 깔보기까지 한다는 거지만. 아, 갑자기 다른 얘긴데 자기는 매일 열심히 자기 관리를 해서 그런가 지금도 피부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진짜?
관리는 당연히 해야지. 안 그럼 피부가 금방 거칠어진다고. 아, 진짜 나이 먹는 거 싫다. 에이, 아니야. 내가 보기엔 해가 갈수록 더 예뻐지는데? 정말? 음. 그리고 주름이 늘어봤자 당신 매력 앞에선 아무것도 아니거든. 뭐, 뭐라는 거야, 정말! <laughs> 솔직히 아카네는 별로지만 남편이 항상 이렇게 날 칭찬해주는 덕에 나는 내 나름대로 꽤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뭐 사실 아카네가 뭐라고 하든 남편이 보기에만 괜찮다면 상관없지만. 하지만 무슨 말을 하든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넘기면 된다 라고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보내던 어느 날. 미안해, 토쿠사. 오늘은 쌀 사야 돼서 짐이 많거든. 괜찮아. 이 정도야 뭐. 근데 안경 안 쓰니까 뭔가 다른 사람 같아. 그래? 엄마도 렌즈 끼는 건 오랜만이긴 해. 그래도 좀 있으면 새 안경 나오니까. 어? <laughs> 아카네다. 아, 너무 귀엽다. 몇 살이야? 또 저런 옷 입고 있네. 아, 그, 네 살인데요. 네 살이구나. 저기, 그럼 전 몇 살로 보여요? 어, 그, 저, 삼십 대 초반. 아, 아니, 이십 대 후반.
아이 참, 역시 그렇게 보이나?
아, 아, 고모는 여전하네. 가자. 지금 제가 말 걸면 나도 모르게 화낼 것 같아. 아, 맞다. 내일 성묘 가니까 꽃도 좀 사놔야겠다. 음, 뭐가 좋으려나? 어머, 새언니네. 음, 오늘은 토쿠사도 같이 있잖아. 중학생이랬지? 언니 안 닮아서 잘생겼네. 응? 야, 쟤 토쿠사 아냐? 어, 맞네. 옆에 있는 사람 혹시 여친인가? 뭐? 헐, 진짜? 에이, 딱 보니까 누나구만. 에이, 깜짝 놀랐잖아. 그나저나 되게 예쁘시다.
그러게, 날씬하시기도 하고 좋겠다.
아니, 쟤들 뭐라는 거야? 저 사람이 무슨 딱 봐도 아줌마잖아. 어이없네. 아줌마 주제에 뭘 어려 보이겠다고. 어머머, 언니! 응?
아, 아카네, 안녕. 오늘은 안경 안 썼네? 어, 응. 새로 맞춘 안경이 아직 안 돼서 렌즈 끼고 왔어. 그렇구나. 그나저나 깜짝 놀랐다니까. 언니 아들 토쿠사 언제 이렇게 컸어? 아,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엄마였어? 누가 누나랬냐? 너잖아. 근데 언니도 참 토쿠사랑 같이 다닐 때만이라도 좀 꾸미고 다니지 그래? 그렇게 누더기 같은 옷을 입고 있으니까 할머니랑 손자 같잖아. 다들 그렇게 볼걸? <laughs> 토쿠사, 너도 이렇게 늙은 엄마랑은 같이 다니기 싫지? 고모, 저희 엄마한테 막말하지 마세요. 어머머, 얘 좀 봐. 현실을 얘기한 것뿐이잖니? <laughs> 저기요, 잠시만요. 이 사람 이 얼굴에 마흔다섯 살이라니까요. 너무 웃기지 않아요? 아, 네. 놀랐어요. 마흔다섯 살로는 안 보이셨어요. 어. <laughs> 그쵸? 네. 더 어려 보이세요. 저 남자의 누나인 줄 알았는데 말이에요. 아, 아, 그, 그래요? 어, 아, 그럼 전 몇 살로 보이세요? 전 저 사람보다 어린... 그쪽은 오십 대로 보이는데요. 굉장히 젊은 할머니 같으세요. 아, 아, 할머니? 그럼 저흰 실례할게요. 아, 저기 감사합니다. 야, 토쿠사. 터치번호 엄마 도와드리는 거야? 아, 응. 와, 깜짝 놀랐다니까. 아까 처음 봤을 땐 누나인 줄 알았거든. 아, 거기 할머니. <laughs> 젊어 보이고 싶은 건 알겠는데 자기보다 어리고 예쁜 사람을 질투하시면 안 되죠. 꼴사 나오니까 그러지 마세요. 아! 야, 아니야. 저분 우리 엄마보다 어리셔. 진짜? 죄송해요, 할머니. 토쿠사네 어머니보다 스무 살은 더 많아 보이셔서 제가 착각했네요. <laughs> 조용히 해! 이 건방진 것들!
어, 갔네. 저기, 고마워. 아니에요. 그리고 그날 일이 꽤 충격적이었는지 아카네는 더 이상 날 놀리지 않았다. 오히려 날 보면 먼저 도망치기 바빴다. 하긴 그렇게 자존심이 짓밟혔으니 불쌍하긴 해. 솔직히 속 시원하기도 하지만. 흠, 사람들 앞에서 남을 욕하니까 그런 꼴을 당하는 거라고. 전에 우리가 그렇게 뭐라고 했을 땐 그냥 시기 질투로만 생각하더니 애들한테 할머니 소리 들은 게 꽤나 굴욕적이었나 봐. 그러게. 그 후 아카네는 자기 자신을 향한 콩깍지가 벗겨졌는지 노출이 없는 옷을 입고 다니기 시작했다. 적어도 이젠 다른 아이한테 귀신 소리를 듣는 일은 없겠지.
바이바이.
나도 유일한 스트레스의 근원이 없어지게 되어 밥 더 먹을 사람! 저요! 지금은 인생에서 최고로 평온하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だまだ若くいたいという意識は素晴らしいと思います。しかし、わざわざ他人と比べて、かつ見下すような真似をする必要はないですよね。自分より下の人を見て優越感に浸りたいという思いがあるのかもしれませんが、そういう気持ちって見下されている側にはバレバレですから不快でしかないですよね。誰かとずっと比べて生きるのって疲れるでしょうし、個人的には美容って自己満足だと思うので、比べないでやればいいのにと思いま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